첫 기계세차. 기계세차의 소감이 어떤가요?
소감? 약간 나이트 들어가는 것 같아. 들어가 보면 알아. <laughs>
나이트 들어가는 것 같다고?
응. 뭔 말인지 알아.
나이트? 도대체 어떤 느낌이라는 거야? 아, 이 느낌 얘기하는 거야?
응.
나도 알고 있는 그 느낌이었다. 난 약간 실험실 들어간 느낌이라고 할 줄 알았는데 나이트?
실험실? 실험실 느낌은 아니지.
오, 화려해!
<laughs> 내가 나이트 느낌이라 했잖아.
창문 열려있는 거 아니겠지?
어, 다 막았지.
오, 알아서 움직여?
응, 진입해놓고 이렇게.
오, 이거 팔꿈치로 창문 열리는 거 누르면
그 까미가 이 소리 듣고 기겁했다는 거 아니야? 같이 탔을 때.
대박. 오, 얼마야 이거?
기름 넣으면 7,000원인가?
7,000원. 야, 이거
5만 원 이상 넣으면 5,000원이야.
바이크는 이거 안 되겠다.
안 되지. <laughs>
바이크로는 큰일 나겠는데? 이게 이제 그, 어?
먼저 빼고 있어. 내려야 되니까.
이게 건조야?
어. 그리고 밖에 한번 더 닦아줘.
우와, 물방울 올라오는 거 봐. 이야, 우와, 와, 화려하다. 우와,
물기를 깨끗이 안 닦아주기 때문에 밖에 한번 더 닦아주고, 그래도 안 깨끗이 닦여서 운행할 때 해야 돼. 그래야 나 가면서 마르거든.
와, 우와, 이거 보소, 이거, 야, 이야, 이렇게 세차가 빨리 된단 말이야? 바이크는 다 그 물수건으로 닦아야 되는데?
심지어 이렇게 큰 차 간편하잖아.
이거 너무 자동차만 누리는 게 많아.
근데 기스가 많이 나. 기계세차 안 하는 사람들도 있어. 기스 많이 난다고.
나 기스 나도 되니까 바이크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. 와, 와, 신세계였어. 대박이다.
깨끗해졌어.
와, 저거 저렇게 해주는 거야, 스팀으로?
그래도 운행할 때 해야 돼. 밑에가 안 마르면 손수만 냄새가 나. 그래서 밑에 스팀 세척. 근데 막 깨끗해지게 해주진 않아. 그냥 대충 해줘.
자, 어지간하면 그 바이크가 자동차보다 무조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입장이고 각자의 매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자동 세차만큼은 <laughs> 도저히 바이크가 이길 수가 없겠다, 이거는. 와, 이게 얼마라고?
기름 넣으면 7,000원.
안 넣으면?
기름도 4만 원인가 3만 원 이상 4만 원인가 이상 넣으면. 안 넣으면 현금으로 10,000원.
현금으로 했을 때 10,000원?
응.
역시 바이크가 좋다.
현금으로 10,000원.
잠시 후
안전벨트 하세요.
아, 좋겠다.
60km 신호위반 과속
아.
근데 여보, 세차장 가보면 알지만 세차하는데 10,000원 들어.
단속
내가 해도 10,000원이 들어.
바이크는 그렇게 안 들어.
근데 심지어 말리고 진공청소기까지 하면 더 들어. 이거 세차, 겉 세차만 하는데 10,000원이야. 내가 해도.
역시 바이크가 더 좋은 것 같아. 근데 부럽다. 와, 짱이다 진짜.
완전 깨끗해지지? 여기가 좀 다른 데보다 괜찮은 거야. 다른 데는 기계만 돌려주거든.
아, 너무 부럽다 이건.